예배를 통한 성경 통독, 이제 우리 잠언 29장까지 오셨고요. 단편 경구 656절을 이어오면서 저에게 드는 생각은 우리 정선감리교회가 잠언교회가 되지 않았나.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신다. 그런데 이 빛은 태초부터 있었던 하나님이신 말씀 안에 생명과 빛이 있었다. 그러면 어리석고 거만하고 미련한 자가 지혜의 말씀과 초청을 거부한다면 그는 빛과 생명을 거부하는 것과 동일하다. 그래서 악인이 많아지면, 어리석은 자가 많아지고 거만한 자가 많아지고 미련한 자가 많아지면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게 돼. 사망과 어둠 속에 있다고 하는 것, 이게 망함이 아니겠습니까? 빛과 생명에 있는 말씀을 거부하는 것은 예배자의 망함이에요. 그들이 연대한 공동체 성전의 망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빛이 들어있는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 성실한 신원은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한다. 히브리어 직역 성경은 진리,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말씀은 곧 잠언이야. 이 바늘로 찌르는 이 내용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13절의 말씀과 14절의 진리, 영원히 견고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 권세가 영원히 견고해진다. 그것은 요한계시록에 두 증인이 두루마리를 먹었던 옛 뱀을 이기는, 사탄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는 철장 권세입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준다는 거예요. 후려치는 매는 지혜를 준다. 매를 맞고 꾸지람을 들어야 얻을 수 있는 것이 지혜. 이게 잠언적이라는 거예요. 내 자식을 징계하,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내 마음의 기쁨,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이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같이 아니하냐? 불로 막 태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알곡 하나님의 말씀이요. 방망이처럼 막 나를 쳐서 깨뜨린다면 그것이 알곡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래서 30장 1절을 줄여서 잠언은 곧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구분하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도 음녀가 나오고 잠언에도 음녀가 나오잖아요. 그들의 언어는 고운 말이니까요. 기름 바른 말이잖아요. 구부러진 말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해. 다 순전하고 다 진실이고 다 진리이기 때문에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내가 꿈에서 받았다고 하는 계시로 더하다가는 나는 무슨 말 하는 자가 될까 두렵다. 그러면 무슨 물을 마셔야 된다고요? 독약과 사약. 그래서 두 가지 일을 구하겠는데 첫 번째가 헛된 것과 조작과 허탄한 것, 개역성경입니다. 이 거짓말을 내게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우리 예배자 공동체에 거짓말이 떠나가기를, 결국 망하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거 떠나가기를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29장 17절에 징계하고 18절에 묵시가 없으면 방자. 그래서 19절에 종은 말로만 고쳐지지 않는다고 돼 있어요. 채찍과 꾸지람과 징계, 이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곱게 고운 말로 양육하면은 종이 자식인치 한다는 거예요. 불과 방망이로 양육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럼 무엇으로 양육하라는 겁니까? 잠언으로 양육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 안에 빛이 있고 강력함이 거기에 있으니까요. 교만하면 낮아지겠지만 겸손하면 영예를 얻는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에요. 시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둑과 짝해요. 그는 자기 영혼을 미워하는 자, 그의 보증자가 되다가는 내가 덫에 걸리고 내가 올가미에 걸릴 수밖에 없어. 그러면 사냥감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불의를 미워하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30장 1절에 잠언은 곧 순전하다, 진리다. 잠언 하나님의 도서관 아닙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도서관으로 어떻게에 대한 이 무릎은 이렇게 하라. 그 말씀 속에 빛이, 말씀 속에 강력해지고 말씀 속에 기쁨과 복과 영예와 안전을 보장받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배자가 되시기를, 우리 정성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